랄랄랄랄라, 신난다. <laughs> 난 정말 달리기랑 걷는 게 좋아. 바람을 느끼면서 움직이면 기분이 정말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니까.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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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난 세상에서 걷고 뛰는 게 제일 싫단 말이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 다리도 아픈 것 같고, 이거, 이거. 아, 아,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이 허리도 아프고 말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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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오공이 녀석 언제 나보다 먼저 도착해 있었던 거지?
<laughs> 게임마왕, 나 여기서 다 들었는데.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다며?
하, 무슨 소리? 이 게임 마왕님은 몸이 강철같이 튼튼해서 아, 아, <laughs> 절대 그럴 일이 없다. 네가 잘못 들은 거겠지? <clears throat>
에이, 내 귀로 똑똑히 들었는데 맨날 거짓말만 하네.
시끄러! 저 녀석의 입을 조용하게 만들어줄 한자 게임을 빨리 내야겠구만. 자, 지금부터 집중하라고. 이번 게임은 바로바로 효도 게임이다.
효도 게임? 효도를 막 하는 게임인가? 넌 참 희한한 게임을 잘도 뚝딱뚝딱 만드는구나.
<laughs> 그거야, 이 게임 마왕님께서 천재라서 그런 거 아니겠어? <laughs> 뭐 칭찬은 고맙게 받으마. 하지만 문제들은 널 봐주지 않아. <laughs> 자, 이번에도 화면을 보고 한자들을 골라야 한다. 하지만 이번 한자들은 모두 효도에 관련돼 있다는 걸 명심하도록 해라. 음, 문제 나와라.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화면에 어울리는 한자를 찾아주세요. 음, 완전 작은 아기가 맨 왼쪽에 있어. 그리고 중간은 어린 소년이고 그 다음엔 성장한 청년이 있네. 마지막은 할아버지가 계셔. 흠, 이건 늙어가는 모습 같은데. 어라? 이게 정답일지 몰라. 늙는다. 그렇담 한자는 바로바로 늙을 로. 정답입니다. 늙을 로. 늙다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소리는 로. 정답이 맞았어. 한자를 맞춘 덕분에 이 한자를 배운 기억이 막 떠오르는걸. 좋아, 다음 문제도 맞춰보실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 이번엔 조금 특이한 문제 같은데? 처음엔 어머니가 아이를 보살피는 모습으로 보여. 두 번째는 아버지가 아들하고 노는 모습. 그 다음엔 졸업식이고, 마지막엔 반대로 아이가 부모님을 돕는 것 같아. 저 모습을 보니 내 머릿속에 한자가 떠오르는데. 바로 효도, 효! 효도, 효가 정답이야. 정답입니다. 효도, 효. 효도를 뜻하는 한자이며 소리는 효입니다. <laughs> 이번 게임도 효도 게임! 이번 한자도 효도 한자! 아주 딱 맞아떨어지는걸. 그래서 설마 게임마왕이 효도 게임이라 한 건가? 세 번째 문제입니다. 오라라? 맨 왼쪽은 프로포즈잖아. 그 다음은 서로 선물을 주고받는 모습, 마지막은 다 같이 웃는 모습. 이렇게 순서대로 연결해보면 그렇구나! 사람들의 마음이 연결된 순간들이 나타나 있어. 그렇담 마음을 뜻하는 한자가 정답이겠지? 좋아, 떠올랐어. 마음심 한자가 정답이야. 정답입니다. 마음심, 마음을 뜻하는 한자이며 소리는 심입니다. <laughs> 마침 기억이 떠올라서 맞출 수 있었어. 역시 사람은 마음이 제일 중요하지. 못된 게임마왕은 언제쯤 착해지려나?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음? 사과가 순서대로 점점 줄어들고 있잖아. 첫 번째 그림엔 엄청 많았는데 그 다음 그림들부터 점점 줄어들었어. 이렇게 줄어드는 걸 의미하는 한자를 찾으라는 말 같은데 생각해보자, 뭐가 있었는지. 그래! 떠올랐다! 이번 한자는 바로 적을 소! 줄어든다는 뜻을 가진 이 한자가 정답이겠어. 정답입니다. 적을 소. 뜻은 적다, 소리는 소인 한자입니다. 축하합니다. 모든 한자를 찾으셨습니다. 한자문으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으라차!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문제를 파바박 깨는데 성공했다! 어이, 게임마왕! 방해 안 하면 나 먼저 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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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마왕님. <laughs> 그럼요, 그럼요. 이번에 오공이 녀석만 잘 막으면 맛있는 거 많이 들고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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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라? 저 녀석 지금 통화하는 거야? 그럼 방해되지 않게 조심조심 나가야겠다. 샤샤샤샤샤샤샤.
예, 예, 대망님 그럼 들어가세요. <laughs> 아유 참, 아유 우리 대망님 걱정도 참 많으시다니까. 무슨 걱정이라. 내가 이렇게 오공이를 잘 막고 막고. 아이고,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오공이 녀석이 어디로 간 거지?
문제를 다 풀고 한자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내가 통화에 너무 집중하느라 오공이 녀석을 놓쳐버렸구만. 빨리 오공이 녀석을 따라잡아야겠어. 오이 기다려라!
안녕, 친구들! 오늘은 나랑 같이 게임을 통해 다양한 한자들을 찾는데 성공했지? 하지만 네 개나 되니까 조금 헷갈리지? <laughs> 그렇다면 나랑 같이 천천히 살펴보자. 늙을 로. 늙는다를 뜻하는 한자야. 소리는 로. 친구들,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를 부르는 말이 있어. 바로 노인. 여기서의 노가 바로 이 늙을 노자를 써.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늙는데 이걸 우린 노화라고 불러. 나이가 드는 걸 의미하지. 여기서의 노도 바로 늙을 노 한자를 쓰고 있고 말이지. 이제 다음 한자를 볼까? 효도, 효. 효도를 뜻하는 한자야. 소리는 효. 우리가 부모님을 잘 도와드리면 부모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지. 우리 아들, 딸 참 효도를 잘하네. <laughs> 효도는 이렇게 부모님을 돕고 보살피는 걸 의미해. 이 한자는 효도의 효자로 쓰이고 있고 말이지. 마음, 심. 마음을 뜻하는 한자야. 소리는 심. 여러분들 가슴엔 심장이 있지? 이 한자는 바로 심장의 모양을 보고 만든 한자야. 그래서 마음을 의미하고 있지. 아까 배운 효도효를 마음심에 붙이면 효심. 바로 부모님을 돕고자 하는 친구들의 마음이지.
적을 소. 적다는 뜻을 가진 한자야. 소리는 소. 다들 소년이라는 말을 잘 알지? 바로 우리들을 의미해. 아직은 어른이 되지 않은 어린 사람이라는 말인데 여기에 소가 바로 이 적을 소자를 써. 그리고 우리 작은 일을 사소하다고 하지? 사소의 소도 바로 이 적을 소를 쓰지. <laughs> 이렇게 오늘도 게임을 통해 찾은 한자들을 모두 살펴봤어. 나랑 함께 보니까 정말 쉽고 재밌지? 그럼 친구들, 다음에도 같이 살펴보자. 안녕!